한자 낱말의 발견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연작처당이라는 사자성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작처당이다. 막 뜻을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뜻과 유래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작처당이다. 연은 제비를 뜻한다. 제비 연자. 작은 참새, 처는 곧처, 그리고 집당이다. 제비와 참새가 집에 둥지를 틀고 있다. 막 둥지를 틀고 있는 집이다. 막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비연자는 이 원래 하늘을 나는 제비의 모양을 그린 상형 문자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연화발이라고 합니다. 연화발이라고 하는 이유가 이 글자가 이 제비 연자에 들어있기 때문에, 발로 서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불과는 상관이 없죠. 제비 꼬리를 나타내는 것이다. 참새 작은, 작을 소자와 새추자죠. 작은 새다. 참새는 좀 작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곧처자는 범호자와 이것도 곧처입니다. 범이 어디에 기대고 앉아있는 모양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집당자는 오히려 상에다가 흙토다. 그렇죠? 흙, 흙 위에 지은 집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연작처당 이렇게만 보면 뜻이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아, 어떤 스토리를 좀 알아야 된다. 이렇게 되겠죠. 우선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연작처당은 연작처옥과 같은 말이다. 옥은 집옥자입니다. 집을 뜻한다. 그렇죠? 제비와 참새가 집의 본체에 둥우리를 짓고 있다. 제비와 참새가 어떤 집에 둥우리를 짓고 있으므로 안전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안전한 줄 알고 집에 불이 난 것도 모른다. 예. 둥지를 틀고 있는데 거기에 즐거워하고 살고 있어서 그 집이 굴뚝이 무너져서 불이 나는데도 그런 것도 모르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것은 편안하게 지내느라고 어떤 경계심을 잃고 장차 앞으로 화가 자기에게 닥칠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 이것을 비유해서 연작처당이라 한다. 출전을 보면 어디에 나오느냐 하면 공총자라는 책에 나온다. 거기에 논세라는 곳에 나온다고 합니다. 이 공총자라는 것은 어, 공자님과 그 후손들의 언행을 어, 모은 책인데, 공부라는 사람, 공자의 구세손인데 공부라는 사람이 지어, 어, 지은 책이다. 여기에 보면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제비들이 집의 처마에 살면서 어미새는 새끼들을 기르고 함께 즐거워하고 그것을 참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집에 굴뚝이 부서지고 불꽃이 위로 솟아올라 대들보까지, 대들보까지 번진다. 그렇지만 제비들은 아무런 걱정을 하지 않고 재앙이 자신들에게 미칠 것을 모르고 있다. 그런 상황을 연작처당이라고 한다. 그러면서 어, 예로 든, 실례로 든 것을 보면 이것이 이제 전국시대의 중국입니다. 전국 칠웅이 있다. 진나라, 조나라, 위나라, 한나라, 초나라, 제나라, 연나라 이렇게 일곱 개 아주 큰 나라들이 있다. 자, 진나라가 조나라를 쳐들어갑니다. 진나라가 나중에 이제 진시황의 진나라가 되죠. 진나라가 조나라를 쳐들어가니까 옆에 있던 위나라 사람들이, 위나라 어떤 대신들이 아주 즐거워하는 것이에요. 아, 참 잘 됐다. 진나라가 조나라를 쳐서 이기면 우리는 진나라하고 친하게 지내면 된다. 그리고 조나라가 힘이 약해졌을 때 우리가 조나라를 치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때 한 어, 성상이 어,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좋아할 일이 아니다. 그렇게 좋아할 일이 아니다. 진나라가 조나라를 치면 반드시 이긴다. 반드시 이긴다. 반드시 이기기 때문에 어, 그 다음에는 진나라가 어디를 치겠느냐? 우리 위나라를 치지 않겠느냐? 네. 그래서 마냥 즐거워할 일이 아니다 라고 할 때 비유를 든 것이 그 뒤에 그 연작처당 어, 제비들이 집에 불난지도 모르고 좋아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우리 역사와 관련해서 보면 어, 조선말에 보면 구한말에 황준헌의 조선책략이라는 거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웠습니다. 그렇죠? 천팔백팔십 년이라고 되어 있는데 김홍집이, 그때 총리 김홍집이 어, 일본의 수신사로 갔을 때 어, 일본에 와 있던 청나라의 어떤 어, 공사관에 근무하는 황준헌이라는 사람이 조선책략이라는 책을 써서 주지요. 김홍집에게 줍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져와서 이제 고종이 읽고 막 여러 가지 어, 읽히도록 했지만은 결국은 어, 막 여러 가지 조선에서는 내부적인 어, 어떤 말하자면 서양을 배척한다든지 하는 막 그런 운동이 일어납니다만, 여기 조선책략의 마지막에 연작처당이라는 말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조선의 형태가, 조선의 지금 상황이 연작처당이다. 러시아가 남하를 하고 있다. 그래서 청나라와 일본과 미국과 조선이 합쳐서 막아야 된다는 그런 내용이다. 그 당시에 조선의 처지를 연작처당이라고 황준헌이 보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글자를 잠깐 볼까요? 제비 연자. 어, 제비 연은 우리나라 성씨의 연씨도 있죠. 예. 그리고 중국의 또 여러 나라들의 이름 중에 연나라가 있었다. 그렇죠? 연행을 간다. 연행. 사신이, 조선시대 때 사신이 중국의 베이징에 가던 것, 그, 그 사신을 연행이라 한다. 그렇죠? 연에 간다는 것이에요. 왜 연행이라고 하냐면, 어, 연경이라는 것이 있죠. 중국의 지금의 북경, 베이징, 베이징의 옛날 이름이 연경이다. 그래서 연경에 가기 때문에 연행 사신들을 연행이라고 했다. 어, 북, 북경이 왜 연경이라 되어 있냐면 옛날, 어, 연나라의 서울이 북경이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연경이라 하고 그곳에 가는 것을 연행이라 한다.
연암, 네, 실학자 어, 박지원, 그렇죠. 연암 박지원, 열하일기를 지은 어, 연암 박지원의 아호가 어, 제비연자를 쓴다. 연산군, 조선시대의 연산군도 제비연자 쓴다. 연미복이란 우리 낱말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서양식의 어떤 예복이라 할 수 있죠. 어, 옷, 어, 꼬리가 제비꼬리처럼 생겨서 연미복이라 한다. 어, 연작이다. 연작. 연작은 제비와 참새를 얘기합니다. 그렇죠? 이것은 또 도량이 좁은 사람을 가리켜서도 그렇게 얘기를 한다. 그렇죠? 이런 말이 있죠. 연작, 연작안지, 홍곡지지다. 그렇죠? 연작이 제비나 참새 따위 조그만 새들이 안지 어찌 알겠는가라는 것이죠. 기러기, 기러, 홍, 기러기나 고니의 뜻을 알겠느냐라는 말로 그 평범한 사람이 영웅의 큰 뜻을 알 수가 없다고 할 때 우리가 연작안지 홍곡지지다 이런 말을 씁니다. 자, 참새작은 공작새 할 때 이걸 썼습니다. 공작새. 물론 어, 공작, 백작, 후작 할 때 공작은 이제 어, 작자와 공자가 다르죠. 마작, 예, 마작 할 때 쓰고, 주작이다. 예, 사신도의 하나죠. 남쪽과 관련된 주작. 작봉이다 하면 말벌을 얘기한다. 작설차는 우리가 차나무의 어린 그 새싹이 어, 따서 만든 차인데 그 찻잎이 참새 혓바닥 크기만 할 때 따서 만든 것이다. 그래서 어, 작설차라는 고급차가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연작처당이다. 네, 또는 연작처옥이라고도 한다. 연경은 지금의 북경을 얘기하고 옛날에 북경에 가던 사신을 연행이라 했다. 연작안지 홍곡지지, 작설차 이런 단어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